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기쁘고 행복한 날, 마치 이런 날만 계속 있었으면 하는 그런 날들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지우개가 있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날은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아픈 날도 있고 고통스러운 날, 또 쓴물이 나올 정도의 그 힘든 그런 인생의 여정들이 우리 속에서 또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일어난다면 우리는 그래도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니까 그럴 텐데, 여전히 날라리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에게도 오고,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특심인 사람에게, 그런 사람에게도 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엘리야의 그 노댓나무 밑에 있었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이 회복시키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그렇게 회복돼야 되지만 또 이렇게 어렵게 지금 누워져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가 천사가 돼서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회복시키는데 우리를 통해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일꾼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오늘 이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먼저 우리의 인생 속에 사 절에 보니까 어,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가달라, 이렇게 엘리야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어떤 사람이 믿음이 없거나 어떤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거나 참 우리가 보더라도 참 저런 사람이 왜 성경에 기록돼 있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좌절해가지고 노뎀나무 밑에 있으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저 사람 믿음 없어서 그래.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내가 저 사람 저럴 줄 알았다 하는 것이 벌써 그렇게 생겼어. 그러면서 별소리를 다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노댓나무에 지금 지쳐가지고 누워있는 이 엘리야는, 엘리야하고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비교할 수 있을까요? 엘리야같이 이렇게 능력을 행하고 그가 기도하니까 방금 전에 기도했을 때 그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자들을 그렇게 다 죽이는데 힘썼던 이런 사람인데 지금 이렇게 지쳐가지고 탈진해서 누워있는 이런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탁월하게 쓴 사람도 이런 어려움이 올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어, 변화되셨을 때 그때 하늘에서 두 사람이 나타나죠. 선지자의 대표인 엘리야와 율법의 대표자인 모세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야말로 주님과 대화를 할 정도로 하늘에서 나타났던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두 사람이 엘리야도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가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속색이니까 이 사람들을 내가 낳습니까? 내가 배 아파서 낳습니까? 왜 이 사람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야 됩니까? 이 무거운 짐을 제가 언제까지 져야 됩니까? 그러면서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합니다. 즉시로 나를 거두어 가달라. 얼마나 힘들었으면 모세가 그렇게 했을까요? 구약에서 모세나 엘리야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가장 많이 경험하고 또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나타낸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지쳐가지고 이렇게 힘들어서 지금 노뎀나무 밑에 누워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아무리 신앙생활 잘해도 이런 어려움은 누구에게든지 언제든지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잘합니다. 이런 탈진이나 때로는 좌절, 낙심, 이런 주저앉고 싶은 이런 상황들은 하나님 빼놓고는 다 온다. 그리고 이게 한 번이면 끝나면 괜찮은데 죽을 때까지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이런 하나님의 탁월한 사람들에게도 그렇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온 원인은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나누려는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지만, 그래도 한 가지를 딱 요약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과부하가 걸려서 그럽니다. 전기도 각 가정에 어떤 용량이 있어요. 이걸 초과해서 많이 써버리면 다운돼 버리죠. 그래서 모든 전기가 올스톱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육체적으로 너무 과로하면 육체적인 다운이 옵니다. 영적인 것도 오고 또 경제적인 것들 때문에 올 수 있고, 여러 방면에서 우리가 과부하가 온 상태에서 이렇게 탈진이 오고, 그리고 거기에다 대고 또 우울증까지 오고, 거기에다가 세트로 갖추면, 세트가 뭐죠? 갱년기까지 겹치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어나기가 참 쉽지 않은데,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게 나한테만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도 왔잖아요. 모세나 엘리야 같은 사람도 내가 당하는 고난이 제일 크다? 아니에요. 뭐, 욥은 더 컸어요. 그러니까 내 고난이 제일 큰 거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닐까, 외면하신 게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해도 안 돼요. 왜냐하면 모세나 엘리야를 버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그래도 이런 어려움이 왔다는 거죠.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능력 주셨고 하나님이 쓰시던 사람들일지라도 질병을 통해서 이런 일이 올 수 있고, 사람 관계로 인해서 이런 일이 올 수도 있고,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이런 일이 올 수도 있고, 때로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런 일들 때문에 얼마든지 이런 일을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이 기도 안 해서, 그들이 능력 없어서, 뭔가 우리보다 훨씬 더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비난하고 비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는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인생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모세가 즉시로 나를 죽여달라고 했지만 자기 자신이 자기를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엘리야도 지금 나를 생명을 걷어가달라고 하지만 자기가 자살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성경에 참 뻔뻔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요나입니다. 불순종 때문에 풍랑이 만나가지고 이 풍랑의 원인이 자기라는 것을 다 밝혀졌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나를 바다에 던지면 된다. 그런데도 요나는 자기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 배에 탄 사람들이 창세 이후로 제일 착한 사람들의 모델이 아닌가. 주님을 안 믿는 사람들 중에서는 제일 착한 사람의 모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뭐 이 지금 요나 때문에 이런 걸 다 알면서도 차마 그 요나를 물속에 집어던질 수 없어가지고 자기들이 지금 배 안에 있는 기구들을 다 버립니다. 이 요나를 살려보겠다고. 그래도 풍랑이 너무 심하니까 요나를 그냥 던질 수밖에 없는데 그때까지도 요나 끝까지 버티고 물속에 지가 안 들어갔잖아요. 자기 자신의 생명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지간한 사람 같으면 아마 요나가 범인이면요, 잡아다가 돌 달아서 던졌을 겁니다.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요나는 그런 속에서도 끝까지 자기 목숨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정말 죽고 싶은 이런 상황이 올지라도 우리가 해야 된 것은 차라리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할지언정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오 절부터 쭉 이렇게 칠 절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제목이 그랬잖아요. 힘들고 지쳐 낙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 그때 노대나무 밑에서 누워서 잡니다. 누워서 자는데 이런 상황을 알고 있는 하나님이 이 엘리야를 어떻게 대했는지 우리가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지금 지쳐가지고 누워있는 엘리야에게 갑자기 천사를 보내가지고 막 발로 엉덩이를 한번 걷어차면서 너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자빠져 잘 때냐? 일어나서 네가 지금 사람들 앞에서 다시 일어나서 일을 해야지, 사명을 감당해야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엘리야를 책망하거나 비난하거나 조롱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엘리야가 그렇게 누워 자니까 누워 자도록 그냥 내비두십니다. 얼만큼 잤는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자다 보면 기력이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천사를 보내가지고 어루만지십니다. 어루만지시면서 일어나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우리 자녀들 깨울 때 어떻게 깨우죠? 자녀들 깨울 때 어떻게 깨웁니까? 막 자고 있는 이불 걷어버리든지, 막 야, 안 일어나? 학교 안 갈래? 막 그러면서 그럴 텐데, 남편이 회사에서 퇴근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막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에 빨리 회사 안 간다고 막 소리치면서 그렇게 깨우면 얼마나 더 힘들어할까요? 근데 하나님은 지금 엘리야에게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루만지면서, 어루만지니까 깼겠죠. 일어나 먹어라. 일어나 먹으라고 그러니까 엘리야가 먹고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먹었는데 하나님이 공급해 준 것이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이라고 그랬어요. 그릿 시내가에서 이 그 흉년을 선포하고 그릿 시내가에 숨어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물은 공급하지 않고 떡과 고기만 공급하십니다. 근데 여기서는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공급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것은 굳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안 해, 안 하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게 하시는데, 여기에서 숯불에 구운 떡만 줬다면 엘리야 그것 먹고 목매 가지고 그냥 이게 물을 마셔 못 마셔갖고 죽었을 수도 있으니까 물 한 병도 공급하심으로 인해서 그가 지금 먹음으로 마심으로 잠으로 쉼을 갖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너 그러면 안 돼. 내가 너와 함께 있어가지고 너에게 어떤 능력을 행했는데 어떤 응답을 행했는데 너 왜 그 모양이야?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쉬도록 그냥 내비 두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욥의 친구들을 보십시오. 욥의 친구들이 욥하고 논쟁하려고 찾아왔습니까? 아니에요. 욥을 위로하고 격려하려고 찾아왔어요. 근데 그들은 이 욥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도 사실 황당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욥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들이 하는 얘기가 맞는 얘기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요셉, 욥에게는 위로가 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얘기가 욥에게 격려가 되거나 소망이 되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욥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사실 어떤 그렇게 탈진하고 지쳐있고 낙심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기도해야 된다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들은 지금 기도할 힘이 없어요.
하나님 의지해야 돼. 근데 하나님 의지할 힘을 잃어버린 사람한테 우리가 하는 얘기가 다 맞는데 그들에게는 지금 이 힘든 상황에서 우리가 하는 얘기가 위로가 되게 하는 게 아니라 더 상처가 되고, 그렇죠? 더 좌절의 굴레에 떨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지금 이 엘리야를 책망하는 말을 한 말씀도 안 하십니다. 그래서 누워서 자게 하고 일어나 먹고 마시라면서 어루만져서 하나님이 깨게 하고, 먹고 나니까 또 엘리야가 잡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어루만지시면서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힘들고 어렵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우리가 섣불리 하는 영적인 지식 가지고 그들을 함부로 방향성을 지시하거나 이러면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나중에 저도 이렇게 보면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꼭 있어요. 제가 힘들 때 누가 와가지고 얘기하는 것 때문에 더 힘들었다고. 차라리 와서 그냥 앉아있다 가든지 그냥 기도만 하고 가든지, 그러면 아, 하나님이 저분들을 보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구나, 이렇게 위로가 될 텐데 와서 말씀하는 것이 일어나려고 하는데 더 오히려 주저앉게 만들고 이런 일들을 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여러 번 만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육체를 가진 우리이기 때문에 육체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이 이런 방법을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 때는 잘 자야 돼요. 잘 먹어야 되고 잘 마셔야 되고 이렇게 하도록, 그래서 그 육체가 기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육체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육체를 가지면서도 영적인 사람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던 방법을 우리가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이 하셨을 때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기 때문에 하셨다는 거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회복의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이 성경을 읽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처럼 전 세계적으로 배달이 잘 되는 나라가 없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배달의 민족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틀렸어요. 제가 볼 때는. 배달의 원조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숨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하나님이 배달해 주셨어요.
지금 아닌 것처럼 아멘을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배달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서 배달하는 걸 먹었는데, 제가 엊그저께 뉴스를 보니까 이런 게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이제 미국에서 일어났던 일인데 커피를 주문한 것을 드론으로 배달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앞으로 좀 있으면 우리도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우리도 그렇잖아요. 전에는 뭐 이렇게 배달 오면 나가서 결제해주고 다 그랬는데 지금 이미 결제까지 다 하기 때문에 그냥 벨 눌러놓고 앞에다 놓고 가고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이제 커피를 시키니까 드론으로 배달하는데 이 까마귀가, 까마귀가 그 드론을 공격하는 거예요. 까마귀가 막 그래가지고 이 드론이요 막 뒤집어지기도 하고 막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까마귀가. 그러니까 까마귀 이유는 그런 거예요. 이게 본래 내 업종이다. 이게 본래 배달하는 게 내 업종인데 니들이 왜 이렇게 공중까지 침해하냐. 그래가지고 막 드론으로 공격하는 거야. 근데 실제적으로는 그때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새끼들이 막 이 클 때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대요. 그러니까 이게 하늘에 이 드론 같은 게 뜨니까 우리 새끼들을 해칠까 봐 그 드론을 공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끼들이 조금 자랄 때까지 그 드론 배달을 중지했다는 그런 뉴스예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십시오. 하숙의 원조도 하나님이세요. 이 그릿 시내가가 마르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죠? 너 시돈에 있는 사르밧 과부한테 가라. 그래갖고 거기서 하숙시키잖아요. 하나님이 거기서 흉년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먹게 하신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엘리야를 천사를 통해서 어루만지시면서 일어나 먹어라 그러면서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을 주시는데 그걸 먹고 엘리야가 또다시 누웁니다. 엘리야가 노뎀나무 밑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계속 기다리셨다가 이 깨우면서 먹고 마실 것을 주고, 그리고 이걸 먹고 마시니까 엘리야가 또 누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기다리셨다가 기다리셨다가 다시 어루만지시면서 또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은 지쳐있는 엘리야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우리가 잘 못하는 게 이건 것 같아요. 누가 회복될 수 있는 그 시간을 못 기다리는 거야. 아이, 그 정도 했으면 이제 일어나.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래. 지금 그 사람은 무지하게 힘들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못 기다려줘 갖고 왜 그러냐. 그거 별거 아닌데, 우리는, 나는 별거 아닌데 그 사람에게는 큰 문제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일어날 때까지, 기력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데 지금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가끔 이런 경우 볼 수 있죠. 어떤 사람이 병원에서 수술했어요. 수술했는데 의사가 더 안 돼, 퇴원하고 싶다고, 나 지금 빨리 직장에 가서 일해야 되고 회사에 가서 일해야 되고 막 사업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조금 더 쉬어야 돼, 안 된다고 그래요. 고집 부려가지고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일하다가 더 무리해가지고 병이 더 보여 심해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지금 이 엘리야가 이렇게 지치고 힘들어 있으니까 누워 자는 시간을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그냥 먹고 나니까 야 일어나, 이제 됐어, 그만해. 그러면서 잡아 일으킨 게 아니라 누워 자도록 내비 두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배려를 우리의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 맞게 배려하셔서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어루만지면서 천사가 말을 합니다. 일어나서 먹어라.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 포기하고 싶고 다 내려놓고 싶은 이 엘리야한테 엘리야가 얼마나 자기가 이렇게 힘들었는지 자기 사환을 브엘세바에다 놓고 너 여기가 있어. 그러면서 혼자 하루길을 왔다 오는데 이 하루길이 보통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삼십이 킬로미터를 지금 혼자 걸어왔어요. 그러고 나서 노뎀나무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런 엘리야에게 천사가 가가지고 야, 안 일어나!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루만지면서 일어나서 먹어라. 그러고서 자니까 또 일어나서 먹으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천사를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얼마나 따뜻한지, 얼마나 위로의 말씀인지, 얼마나 격려의 말씀인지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 주님께서 베드로를 이렇게 회복시키는 모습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을 부인한 걸 가지고 주님이 베드로 불러가지고 그거 내일는 적 성경에 한 번도 없습니다. 성경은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가 마음의 짐이 굉장히 컸을 거예요. 주님만 보면 내가 주님을 부인한 그 세 번이 떠올라서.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치료하시려고 갈릴리 해변에서 모닥불 앞에서, 여자 앞에서, 그 사람들 앞에서 부인한 이 베드로를 모닥불 앞에서 주님이 똑같이 세 번을 물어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머릿속에 떠오른 건 그 모닥불 앞에서 부인한 거 떠올랐을 거예요. 그런 베드로에게 모닥불 앞에서 세 번을 물어보니까 베드로가 세 번을 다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그 아픈, 부인했던 그 아픔이 치료되도록 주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잘못한 거, 너 임마 제자들 앞에서 네가 그래도 수제자야? 제일 큰 소리 쳐? 뭐 죽는 데까지 가? 야, 제자들 니들 봐. 저거 뻥치는 놈이야.
저 자식 말 절대로 믿지 마라. 이런 얘기 주님이 안 하잖아요. 그 아픔을 주님이 이렇게 치료해 주시는데 하나님도 지금 지치고 탈진한 이 엘리야를 치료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팔 절을 한번 볼까요? 팔 절에 보니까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뭔 힘을 얻었다고요? 그 음식물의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힘을 주시는 분은 나에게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나에게 힘인데 지금 여기서는 뭐라 그래요? 그 음식물이 엘리야에게 힘이 됐다는 거예요. 그 힘을 의지해서. 왜 그럽니까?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그 육체의 기력을 회복하는데 음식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푹 자고 마시고 쉬는 걸 이걸 우습게 여겨서는 안 돼요. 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해서 사십 주 사십 일을 갔는데 이건 금식하면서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러 가지고 결국 어, 다시 사명을 받죠. 이스라엘 사람 왕에게 기름 붓고 유다 왕에게 기름 붓고 엘리사에게 기름 붓고 그러고 나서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올라갑니다. 치유받은 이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멋진 인생의 마무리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 우리가 이렇게 따뜻한 대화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따뜻한 대화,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따뜻한 격려의 말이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회복시키면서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각자 통장에 이미 정부에서 돈 다 요즘에 최근에 넣어주신 거 기억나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최근에 기도 부탁한 사람, 여러분 주변에 최근에 지금 어렵고 힘든 사람, 이런 사람에게 지금 오늘 끝나고 커피나 케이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 반드시 쿠폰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천사가 돼서 그 사람들에게 그걸 보내고, 그리고 꼭 그 뒤에다가 밑에다가 격려의 글을 하나 쓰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힘내. 그 한마디는 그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고, 오늘 하나님이 이 지쳐있는 엘리야를 회복시키는 모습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회복돼야 되고, 저도 그럴 때가 있거든요. 어떤 분의 말 한마디가 저를 회복시키고 또 제 한마디가 어떤 분을 또 회복시킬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다 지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로 회복되고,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먹고 마시고 잠으로 또 회복되고, 그래서 영적으로 사명도 다 회복되고, 일에 또 저와 여러분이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